연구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연구실에 아주 유능하지만 조금은 까다로운 조수가 새로 왔다고 한번 상상해 볼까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 똑똑한 새 조수를 어떻게 하면 윤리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지 그 핵심 가이드를 같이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에이아이가 내 연구를 어떻게 바꿀까? 사실 에이아이는 그냥 뭐 프로그램 하나 추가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건 거의 뭐 아주 똑똑한 신입 연구 조수가 들어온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이 조수가 진짜 어마어마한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도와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결국 모든 걸 지휘하고 책임지는 건 바로 연구 책임자인 여러분이라는 거죠. 항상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자, 이 새로운 조수와 손발을 잘 맞추려면 우리가 꼭 지켜야 할 아주 중요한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투명성과 책임성입니다.
첫 번째 원칙, 바로 투명성인데요. 이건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원칙이에요. 뭐냐면 에이아이 조수가 도와준 걸 숨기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우리 연구 과정에 이런 에이아이를 썼다 하고 당당하게 공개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학문적 정직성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죠.
투명하게 밝힌다는 건 그냥 에이아이 썼음 이렇게 한 줄 적는 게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논문에 에이아이 도구를 썼다고 명확히 밝히고요. 또 어떤 목적으로 그리고 정확히 어떻게 썼는지까지 자세히 써줘야 해요. 우리가 다른 통계 프로그램이나 실험 장비 사용법을 명시하는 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요즘 웬만한 주요 학술지에서는 이게 이제 선택이 아니라 거의 의무사항이 됐어요.
투명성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게 바로 이 책임성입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많은 일을 대신해준다고 해도 그럼 그 연구의 최종 책임은 누가 져야 할까요? 답은 너무나 명확하죠.
보시면 에이아이는 텍스트도 만들어주고 데이터 분석도 해주고 심지어 초안까지 써줄 수 있죠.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최종 검증하고 사실관계 확인하고 또 이걸 더 나은 글로 다듬는 이 결정적인 일들은 언제나 연구자인 여러분의 몫이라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내놓은 모든 결과물에 대한 최종 책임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롯이 연구자에게 있다는 점, 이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윤리적인 에이아이 활용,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소중한 연구 결과물과 데이터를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바로 저작권과 데이터 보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해요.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가 다른 자료를 쓸 때 독창성이나 인용에 대해 신경 쓰잖아요. 에이아이가 만든 결과물에도 그 윤리적 의무가 똑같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컨텐츠의 저작권 문제도 잘 따져봐야 하고요. 결과물이 독창적인지 꼭 검증해야 해요. 그리고 만약 에이아이가 생성한 내용을 그대로 쓰거나 참고했다면 반드시 출처를 명확하게 밝히고 당연히 표절 검사도 통과해야겠죠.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보안 질문 하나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에이아이 도구에 뭔가를 입력하기 전에 반드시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이죠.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여러분이 쓰는 그 에이아이 조수, 그거 여러분 컴퓨터 안에서만 돌아가는 게 아니거든요. 외부 서버에서 작동합니다. 그 말은 뭐냐? 내가 입력하는 기밀 정보가 밖으로 셀 수도 있는 잠재적인 위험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 보호 규칙들은 타협의 여지가 없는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 같은 겁니다. 아직 발표되지 않은 민감한 연구 데이터는 절대 입력하면 안 되고요. 당연히 개인정보도 프롬프트에 쓰면 안 되겠죠. 그리고 정보 보안이나 개인정보 보호 관련 법규는 항상 철저하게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건 연구자로서의 신뢰와 직결되는 문제니까요.
자, 여러분의 새로운 에이아이 조수가 정말 강력한 건 맞아요. 하지만 완벽하진 않습니다. 이 친구의 내재된 한계를 정확히 아는 것, 이게 바로 에이아이를 책임감 있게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에이아이가 가진 사각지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우선 데이터 편향성. 에이아이는 자기가 학습한 데이터에 있던 편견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류. 가끔은 사실과 전혀 다른 정보나 전문가들이 환각이라고 부르는 그럴듯한 거짓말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근거 부족. 뚜렷한 근거나 출처도 없이 그럴싸한 주장을 툭툭 내뱉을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에이아이는 아주 자신감 넘치게 틀릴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 때문에 연구자인 여러분의 비판적인 시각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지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내놓는 결과물에 혹시 왜곡은 없는지, 편향된 내용은 아닌지, 오류는 없는지를 꼼꼼히 따져보는 최종 필터 역할은 오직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원칙의 가장 중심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인간, 즉 연구자 여러분의 핵심적인 역할입니다. 기억하세요. 에이아이는 조수이지 배의 방향을 정하는 조타수가 아닙니다.
에이아이를 올바르게 쓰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단순하고 반복적인 작업에 에이아이를 보조 도구로 활용하세요. 둘째, 연구의 핵심이 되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논리 구조는 직접 창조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비판적 분석은 연구자 본연의 영역으로 남겨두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연구를 잠식하는 게 아니라 든든한 조력자로 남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야말로 AI 시대 연구자의 기본 윤리이며 학문적 신뢰성과 연구 진실성을 확보하는 핵심이다. 정말 중요한 말이죠.
자, 이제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연구는 AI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단순히 네가 아닐 겁니다. 에이아이를 책임감 있게 활용하는 건 내 연구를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학문 생태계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 여러분은 에이아이와 함께 어떤 미래를 그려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연구실 에이아이가 이미 들어와 있을지도 몰라요. 아니, 아마 벌써 쓰고 계시겠죠. 그런데 혹시 그 AI 윤리적으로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인공지능이 연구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고 있는 지금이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연구자들의 학문적 무결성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그 핵심 가이드라인을 오늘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모든 건 이 질문 하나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AI, 과연 당신의 완벽한 연구 파트너가 될 수 있을까? 에이아이가 보여주는 가능성은 정말 놀랍죠. 근데 정말 아무 문제 없이, 아무런 걱정 없이 우리의 완벽한 파트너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글쎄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 바로 딜레마입니다. 에이아이는 정말 딱 양날의 검 같아요. 한쪽 날은 엄청나게 날카롭고 유용하죠. 연구 속도를 막 높여주고 아이디어를 확장시켜주고 글쓰기까지 도와주니까요. 정말 눈부시죠? 근데 그 반대쪽 날을 보면요. 표절 위험, 정보 왜곡, 그리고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여러 윤리적인 문제들, 이런 어두운 그림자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딱 붙잡고 가야 할 원칙은 뭘까요? 네, 그건 바로 모든 것의 기본이 되는 책임의 문제입니다. 누가 책임질 것인가, 이 문제죠. 이 문장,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에이아이는 강력한 조수이지만 정확성, 적절성, 독창성에 대한 최종 책임은 인간 연구자에게 있다. 맞아요. 에이아이는 정말 강력한 조수, 그러니까 어시스턴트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 연구의 최종적인 책임을 기계한테 떠넘길 수는 없잖아요. 에이아이가 뭘 만들어내든 그게 정확한지 독창적인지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도장 찍는 사람은 결국 우리 인간 연구자라는 겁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에이아이는 절대 공동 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현미경 썼다고 현미경을 공동 저자로 넣나요? 통계 프로그램 돌렸다고 에스피에스를 저자로 넣진 않잖아요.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아주 아주 똑똑하고 고도화된 도구일 뿐이다. 바로 이 생각이 모든 윤리적인 판단의 시작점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좀 더 실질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지켜야 할 첫 번째 가이드라인, 그건 바로 투명성입니다. 연구 과정에서 솔직하고 정직해야 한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투명성이 그냥 아, 저 에이아이 썼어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이상입니다. 어떤 에이아이 툴을 무슨 목적으로, 그리고 내 연구에 정확히 어느 부분에 어떻게 썼는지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밝혀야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요즘 출판계에서 요구하는 윤리 기준입니다. 이 투명성을 확보하는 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딱 삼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일단 에이아이를 쓰겠죠? 둘째, 어떻게 썼는지 잊어버리지 않게 꼼꼼하게 기록해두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논문에다가 그 내용을 명확하게 써주는 거죠. 저는 이 부분에서 이러이러한 에이아이를 이렇게 썼습니다 하고요. 어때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하죠? 그럼 뭘 공개해야 하느냐? 구체적인 예를 좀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논문 초안 작성에 에이아이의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라던가, 아니요, 저는 그냥 문법 교정하는 데만 썼어요. 또는 방대한 참고 문헌을 요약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밝혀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내 연구를 보호하는 문제입니다. 뭐로부터 보호하냐고요? 바로 데이터 유출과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수 있는 편향, 이 두 가지로부터요. 이 질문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에이아이를 쓸 때 내 연구 데이터는 과연 안전할까? 우리가 에이아이에 입력하는 그 데이터들, 아직 발표도 안 된 중요한 결과물일 수도 있잖아요. 이게 정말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을까요? 이거 절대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서 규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해야 할 일보다 하지 말아야 할 일에 집중하세요. 그게 뭐냐면 절대로 민감한 정보나 개인 식별이 가능한 데이터를 외부 에이아이 서버에 그냥 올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무조건 지켜야 해요. 그리고 당연히 소속 기관의 보안 규정이나 관련 법규를 따르는 건 뭐 이건 선택이 아니라 그냥 필수죠. 데이터 보안 문제만큼이나 어쩌면 더 교묘하고 위험한 게 또 있어요. 바로 에이아이의 편향 문제입니다. 생각해보면 에이아이는 결국 인간이 만든 데이터를 먹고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이미 존재하는 편견을 그대로 학습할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그걸 더 크게 증폭시키기도 하죠. 이 점을 항상 머릿속에 두고 경계해야 합니다. 이런 편향의 위험을 줄이려면 우리 연구자들이 아주 비판적인 감시자가 되어야 해요. 에이아이가 짠 하고 결과물을 내놨다고 해서 그냥 믿으면 안 되고요. 꼼꼼하게 뜯어보면서 혹시 이게 특정 집단에게 차별적이거나 불리한 내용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논문을 내려는 학술지나 우리 학교의 최신 에이아이 정책이 뭔지 늘 업데이트하고 숙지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필수예요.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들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연구자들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핵심만 딱 뽑은 가이드라인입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그냥 마음속에 저장해 두세요. 첫째, 모든 최종 책임은 언제나 나, 연구자 본인에게 있다. 둘째, 에이아이를 어떻게 썼는지 투명하게 공개한다. 셋째, 민감한 데이터는 절대 외부 서버에 올리지 않는다. 그리고 넷째, 에이아이가 내놓는 모든 결과물은 무조건 의심하고 비판적으로 검토한다. 이 네 가지가 바로 AI 시대에 우리의 학문적 양심과 무결성을 지켜줄 튼튼한 기둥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가이드라인은 사실 현재를 위한 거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에이아이가 훨씬 더 발전하면 그때는 연구자라는 우리의 역할 자체가 어떻게 바뀔까요? 어쩌면 근본적으로 달라질지도 모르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정해진 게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가야 할 몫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연구하거나 논문 쓸 때 인공지능, 그러니까 AI 안 쓰는 분 거의 없죠? 정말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가 생긴 셈인데요. 근데 이 강력한 힘, 과연 어떻게 써야 할까요? 아시잖아요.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이죠. 오늘은 바로 이 AI 시대에 꼭 알아야 할 연구윤리에 대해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보죠. 내 논문에 에이아이를 쓰는 거 대체 어디까지 괜찮은 걸까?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텐데요. 오늘 그 답을 저와 함께 명확하게 찾아가시죠.
에이아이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엄청나게 유능하긴 한데, 뭐랄까 아직 검증은 좀 덜 된 신입 연구조수라고요. 일은 기가 막히게 잘하지만 결국 모든 과정을 감독하고 최종 결과에 책임을 지는 건 바로 연구자인 여러분 자신이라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은 뭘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투명성과 책임성. 에이아이를 연구에 쓰신다면 이 두 가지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뭐랄까, 헌법 같은 겁니다.
첫 번째 규칙, 바로 투명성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논문이든 보고서든 에이아이를 썼다는 사실을 그냥 솔직하고 명확하게 밝히는 겁니다. 나 이거 쓸 때 AI 도움 좀 받았어요 하고요. 요즘엔 이게 그냥 권장사항이 아니라 웬만한 학술지나 기관에서는 아예 의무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윤리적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한다는 건 구체적으로 뭘까요? 이 세 단계면 충분합니다. 첫째, 일단 썼다고 밝히세요. 기본 중에 기본이죠.
둘째, 왜 그리고 어떤 식으로 썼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야 독자들도 아, 이 연구가 이렇게 진행됐구나 하고 투명하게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데요. 에이아이가 뭘 만들어내든 그 모든 결과물을 꼼꼼히 검토하고 최종 책임지는 건 누구다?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에이아이는 조수일 뿐 연구의 주인은 여러분이니까요. 좋아요. 원칙은 알겠는데 그럼 뭘 조심해야 할까요? 에이아이를 쓸 때 진짜 빠지기 쉬운 두 가지 치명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표절과 데이터 유출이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피해야 내 연구의 진실성도 지키고 소중한 데이터도 지킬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표절 문제 정말 심각하게 다뤄야 합니다. 허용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의 경계는 아주 명확해요. 에이아이가 준 아이디어를 참고해서 그걸 내 생각과 내 언어로 다시 쓰는 거. 이건 괜찮습니다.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죠. 하지만 에이아이가 생성한 문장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는다. 그 순간 바로 표절이 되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썼다고 해서 표절 검사 그냥 통과할 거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일 나요.
그래서 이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모든 내용과 결과의 최종 책임은 전적으로 연구자에게 있다. 이 원칙이야말로 여러분의 연구 독창성과 학문적 양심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보호 문제입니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민감한 연구 데이터나 개인정보 같은 것들 혹시 그냥 외부 에이아이 툴에 입력하고 계신 건 아니죠? 그랬다간 데이터가 어디로 어떻게 흘러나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정말 위험해요. 데이터 보안이나 개인정보 보호법을 지키는 건 연구자의 기본 의무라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럼 에이아이의 한계는 뭘까요? 그리고 왜 여전히 연구자의 역할이 중요할까요? 딱 이 한마디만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도구가 있어도 위대한 생각 자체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사실 말이죠.
에이아이의 가장 큰 약점 중 하나가 바로 이 데이터 편향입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는 자기가 배운 데이터에 들어있는 편견을 그대로 흡수해서 심지어 더 크게 만들어서 뱉어내기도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부정확하고 왜곡되고 심지어는 불공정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연구자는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를 절대 맹신하면 안 되고 아, 여기엔 편견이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 항상 의심해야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연구자의 진짜 역할이 드러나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를 비판적으로 뜯어보고 그 안에 숨어 있을지 모르는 오류나 왜곡을 귀신같이 찾아내는 것. 이게 바로 연구자의 일이죠. 연구의 핵심인 창의적인 분석과 깊은 통찰은 오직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에이아이는 단순 작업을 도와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이지 여러분의 뇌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해 볼까요? AI 시대의 연구의 진실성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을 여러분이 바로 쓰실 수 있는 최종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로 연구 시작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랑 같이 한번 짚어볼까요? 첫째, 나 AI 썼다고 밝혔나? 둘째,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물 내가 전부 다 검증했나? 셋째, 모든 결과에 대한 최종 책임 내가 질 수 있나? 넷째, 혹시 표절 위험은 없나? 다섯째, 내 중요한 데이터는 안전하게 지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에이아이를 내 생각을 대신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일을 도와주는 도구로 잘 쓰고 있나? 이 여섯 가지 질문 항상 마음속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미래의 연구 현장에서 에이아이는 과연 우리의 동료가 될까요? 아니면 영원한 도구로 남을까요? 인간의 지성과 인공지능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이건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아주 흥미로운 숙제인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연구하거나 논문 쓸 때 인공지능, 그러니까 AI 안 쓰는 분 거의 없죠? 정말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가 생긴 셈인데요. 근데 이 강력한 힘, 과연 어떻게 써야 할까요? 아시잖아요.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이죠. 오늘은 바로 이 AI 시대에 꼭 알아야 할 연구윤리에 대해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보죠. 내 논문에 에이아이를 쓰는 거 대체 어디까지 괜찮은 걸까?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텐데요. 오늘 그 답을 저와 함께 명확하게 찾아가시죠.
에이아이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엄청나게 유능하긴 한데, 뭐랄까 아직 검증은 좀 덜 된 신입 연구조수라고요. 일은 기가 막히게 잘하지만 결국 모든 과정을 감독하고 최종 결과에 책임을 지는 건 바로 연구자인 여러분 자신이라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은 뭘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투명성과 책임성. 에이아이를 연구에 쓰신다면 이 두 가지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뭐랄까, 헌법 같은 겁니다.
첫 번째 규칙, 바로 투명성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논문이든 보고서든 에이아이를 썼다는 사실을 그냥 솔직하고 명확하게 밝히는 겁니다. 나 이거 쓸 때 AI 도움 좀 받았어요 하고요. 요즘엔 이게 그냥 권장사항이 아니라 웬만한 학술지나 기관에서는 아예 의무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윤리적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한다는 건 구체적으로 뭘까요? 이 세 단계면 충분합니다. 첫째, 일단 썼다고 밝히세요. 기본 중에 기본이죠.
둘째, 왜 그리고 어떤 식으로 썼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야 독자들도 아, 이 연구가 이렇게 진행됐구나 하고 투명하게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데요. 에이아이가 뭘 만들어내든 그 모든 결과물을 꼼꼼히 검토하고 최종 책임지는 건 누구다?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에이아이는 조수일 뿐 연구의 주인은 여러분이니까요. 좋아요. 원칙은 알겠는데 그럼 뭘 조심해야 할까요? 에이아이를 쓸 때 진짜 빠지기 쉬운 두 가지 치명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표절과 데이터 유출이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피해야 내 연구의 진실성도 지키고 소중한 데이터도 지킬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표절 문제 정말 심각하게 다뤄야 합니다. 허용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의 경계는 아주 명확해요. 에이아이가 준 아이디어를 참고해서 그걸 내 생각과 내 언어로 다시 쓰는 거. 이건 괜찮습니다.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죠. 하지만 에이아이가 생성한 문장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는다. 그 순간 바로 표절이 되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썼다고 해서 표절 검사 그냥 통과할 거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일 나요.
그래서 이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모든 내용과 결과의 최종 책임은 전적으로 연구자에게 있다. 이 원칙이야말로 여러분의 연구 독창성과 학문적 양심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보호 문제입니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민감한 연구 데이터나 개인정보 같은 것들 혹시 그냥 외부 에이아이 툴에 입력하고 계신 건 아니죠? 그랬다간 데이터가 어디로 어떻게 흘러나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정말 위험해요. 데이터 보안이나 개인정보 보호법을 지키는 건 연구자의 기본 의무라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럼 에이아이의 한계는 뭘까요? 그리고 왜 여전히 연구자의 역할이 중요할까요? 딱 이 한마디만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도구가 있어도 위대한 생각 자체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사실 말이죠.
에이아이의 가장 큰 약점 중 하나가 바로 이 데이터 편향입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는 자기가 배운 데이터에 들어있는 편견을 그대로 흡수해서 심지어 더 크게 만들어서 뱉어내기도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부정확하고 왜곡되고 심지어는 불공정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연구자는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를 절대 맹신하면 안 되고 아, 여기엔 편견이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 항상 의심해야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연구자의 진짜 역할이 드러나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를 비판적으로 뜯어보고 그 안에 숨어 있을지 모르는 오류나 왜곡을 귀신같이 찾아내는 것. 이게 바로 연구자의 일이죠. 연구의 핵심인 창의적인 분석과 깊은 통찰은 오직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에이아이는 단순 작업을 도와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이지 여러분의 뇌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해 볼까요? AI 시대의 연구의 진실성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을 여러분이 바로 쓰실 수 있는 최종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로 연구 시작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랑 같이 한번 짚어볼까요? 첫째, 나 AI 썼다고 밝혔나? 둘째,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물 내가 전부 다 검증했나? 셋째, 모든 결과에 대한 최종 책임 내가 질 수 있나? 넷째, 혹시 표절 위험은 없나? 다섯째, 내 중요한 데이터는 안전하게 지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에이아이를 내 생각을 대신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일을 도와주는 도구로 잘 쓰고 있나? 이 여섯 가지 질문 항상 마음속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미래의 연구 현장에서 에이아이는 과연 우리의 동료가 될까요? 아니면 영원한 도구로 남을까요? 인간의 지성과 인공지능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이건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아주 흥미로운 숙제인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